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0월 21일 토요일입니다. 비움갤러리는 라르고 단체 사진전이 진행 중에 있고요. 5명의 작가님들의 다양한 시선으로 바라본 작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전시는 내일 22일 오후 3시까지 이어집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어지는 전시는 윤시현 작가님의 생명의 푸가 10월 24일부터 11월 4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윤시현 작가님의 작품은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로 펼쳐질지 기대를 해보고요. 지금 이 우연 시리즈라고 하는 21개의 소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가와의 만남은 10월 28일 토요일 오후 3시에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작품 리스트를 원하시면은 문자와 메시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에 본 타로 영상에서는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되지만은 어떻게 보면 또 지금 제 생각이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 좀 쉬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네. 지금 열심히 이전 장소를 찾고 아직 정하지도 못하고 찾아다니고 보고 좀 그러고는 있는데 이 현실과 생각과 또 나중에 실현되는 부분이 이제 복합적으로 복잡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할까 하고 생각하고 열심히 좀 구성하고 아이디어를 짜고 하다가도 또 다른 문제점이나 아니면은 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발견하면은 또 다르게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실현은 이제 뚜껑은 열어봐야지 아는 거지, 그 전에 아무리 상상해봐야 완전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다양하게 검토하고 둘러보고 있기는 한데, 좀, 생각이 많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또 이제 다양하게 보여줘야 된다는 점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기존에 했던 대로 하는 것보다는 또 다른 방식의 운영 방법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은 그런 부분도 있고요. 어제는 레아정 작가님이 개인전하고 있는 을지로 가재라는 공간을 방문했습니다. 네, 여기 충무로역에서 한 5분 거리에 있는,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공간인데요. 계단 없는, 엘리베이터 없는 5층이라 올라가는데 좀 숨이 차긴 한데, 가서 보면 공간도 참 재미있고, 작품도 좀 재밌게 그리고 다양하게 색다르게 표현되어 있어서 전시도 괜찮게 잘 보았습니다. 레아정 작가님들의 올해 신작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작품들을 보았고요. 네, 을지로 가재라는 공간을 처음으로 방문하고 경험해 보았습니다. 공간이 참 재미있습니다. 신기한 것들도 많고, 공간도 아기자기하고, 관장님도 재미있고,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누었습니다. 처음 갤러리를 하려고 마음먹고 거의 1년 가까이 여기저기 찾아다녔을 때는 화이트 큐브 중심으로 다녀서 대안 공간은 별로 눈에 들어오진 않았었는데, 중간마다 전시를 보고 또 갤러리를 탐방하고 할 때도 대안 공간도 많이 보긴 했는데 그렇게 마음에 두지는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대안 공간에 대한 화이트 큐브가 아닌 공간에 대한 공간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는 그런 용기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화이트 큐브로 5년 넘게 운영을 해오니까 또 그런 거에 대한 단점이나 아니면 지루함이나 아니면 작가층이 또 어느 정도 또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요. 일단 다양함과 변화와 혁신, 어떤 변화 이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기본적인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일단 아침마다 나와서 유튜브 보는데 철학 강의나 아니면 미학 강의나 아니면 전시 영상이나 그리고 타로 영상 이렇게 골고루 보게 되는데, 신기하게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그리고 고민하고 있는 거 그런 것 중심으로 영상이 추천 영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게 참 신기합니다. 매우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타로 영상도 오늘 아침과 같이 좀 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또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것도 참 신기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생각하는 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일단은 좀 쉬어가는 의미에서 며칠간은 좀 지켜만 보고 좀 생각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전시 윤시현 작가님의 개인전 준비와 홍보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전시 있는 아트 얼리언스 단체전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일정은 아트 얼리언스 일정도 일단 단체전 5개 갤러리가 함께하는 단체전인데, 그 단체전 공모에 대한 게시는 올렸고요. 네, 보시면 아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정이라든가 전시 방법에 대해서는 빨리 확정 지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도 관심 있게 지켜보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은 4개 채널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이 4개 채널로 진행하고 있는 것을 얘기하면은 다들 신기하고 재밌게 생각하십니다. 네, 저도 이렇게 4개 채널을 동시에 하게 되는 것도 참 재밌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열심히 보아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닌 분들도 있고 지나치는 분들도 있고 구독자 수도 기대만큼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보아주시는 분이 있어서 꾸준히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것은 어차피 또 예전에 제가 했던 페이스북에 글로 남기는 그런 기록을 남기는 그런 것과 같은 맥락으로 영상을 남기는 것이니까는요. 예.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5,010명 좀 넘었는데요. 네, 이때까지 걸린 시간이 2년 좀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네, 다음 10,000명 될 때까지는 기대하는 바로는 1년 안에 됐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열심히 해봐야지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움갤러리는 개인전하는 작가님들의 원활한 전시를 위해서 이렇게 소품이나 여러 가지 작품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관심을 갖고 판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작품들은 지금도 오시면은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열 작가님의 디아스의 객자 100개 에디션 두 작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비움갤러리 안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열 작가님 작품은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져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비움갤러리는 앞으로 전시하는 작가님들의 작가 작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아트시넷에서도 비움갤러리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협업 후원 협찬을 환영하고요. 네, 우리은행으로 후원계좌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 후원이나 협찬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방문하셔서 함께 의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